안녕하세요, 알라입니다. 이번에 또 틴트 맛집인 페리페라에서 이렇게 신상 틴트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전색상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이번 제품 제형부터 보여드리면 이렇게 수분 텍스처에 끈적임 걱정 없고 무겁지 않은 수분감이 가득한 그런 제형이더라고요. 거기다가 보습감까지 있는, 제가 평소에도 글로우 틴트를 좋아한다고 자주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쁜 글로우 틴트들을 찾기가 정말 은근 어렵거든요. 간혹 입술 안쪽에만 착색이 남아있거나 글로우인데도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건조한, 아니면 끈적이고 겉돌기만 하는 제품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근데 이번 페리페라 틴트는 정말 바르면 입술에 착 투명하게 배어들면서 맑고 생기 있게 발려요. 기존의 glowy 틴트랑 제형 잠깐 보여드리면 잉크 무드 glowy 틴트는 좀 더 쫀쫀한 광택으로 올라가는 제형이었다면 이번 베어워터 틴트는 좀 더 가볍고 밀착력이 있는 편이어서 저는 이번 틴트 제형이 더 제 마음에 들었습니다. 탕후루 같은 쫀쫀한 광택감의 틴트를 원하신다면 잉크 무드 glowy 틴트를, 저처럼 가볍고 촉촉한 수분 광택 틴트를 좋아하신다면 이 워터 베어 틴트를 추천드려요. 이렇게 보이는 컬러 그대로 착색되는 스민 광택으로 묻어남도 적습니다. 그리고 요플레 현상도 적은 편이에요. 저는 거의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여러 번 레이어링을 하거나 음파 음파 해도 그 맑은 광이 탁하거나 깨지지 않는 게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정식 명칭은 페리페라 워터 베어 틴트로 컬러는 총 6가지 12,000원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먼저 1호 워밍 아웃. 약간 살구 베이지스러운 예쁜 누디한 컬러예요. 촉촉이에서도 이런 컬러가 있다니. 제품명이 웜 톤만 발라야 할 것 같지만 굳이 톤 타지 않고 누구나 바를 수 있는 누디한 틴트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맑게 올라오는 이 컬러 너무 예쁘고요. 이렇게 쿨 톤 분들이 베이스용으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호 옴니버스. 이렇게 딱 봐도 느껴지시죠? 이렇게 코랄 러버 분들은 이 컬러에 집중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톤 구분 없는 맑은 코랄 컬러인데 막 컬러가 진하거나 세지 않아서 코랄 입문자 분들에게도 부담 없이 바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베스트 메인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3호 소울쿨만.
이렇게 여쿨에서 여름 뮤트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컬러예요. 너무 핑크하거나 보라하지 않은 맑은 핑크 느낌? 그래서 저한테도 괜찮더라고요. 4호 당모 피치. 당모 피치는 당연히 모든 피치는 옳다라는 뜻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봄웜 분들 중에서도 봄웜 bright, 봄웜 라이트 분들이 바르시면 정말 형광등이 탁 켜질 만한 브라이트 피치 컬러입니다. 다음은 5호 생기완충. 이거는 가을 웜 추천이라고 나와 있는데 가을 웜 중에서도 평소에 막 브릭이나 딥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보다는 약간 생기 가득한 맑은 레드 로즈 그런 느낌이에요. 평소에 나는 너무 로즈 립이 안 어울려 하시는 분들도 생기가 돌아버리게 바르실 수 있을 립입니다. 마지막 6호 말랑콩떡. 이렇게 맑게 올라오는 브릭빈 컬러인데요. 가을 뮤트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컬러 같아요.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데일리로 누구나 부담 없이 바를 수 있는 컬러들이라 막 크게 톤을 타지는 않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3호와 6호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그럼 이렇게 오늘 컬러 발색 보여드렸는데요. 이게 립 리뷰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오늘 제 리뷰가 여러분들의 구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써본 페리페라 틴트 중에 가장 마음에 든 틴트가 나온 것 같아서 저도 기쁘게 재밌게 리뷰를 할 수 있었어요. 페리페라 또 컬러 추가되잖아요. 가을, 겨울에 또 컬러 추가 내주시겠죠? 그리고 올리브영 세일 기간인 3월 2일부터 3월 8일까지 이 제품이 24% 할인이 들어가서 12,000원인 제품을 9,100원에 판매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올영 세일 기간에 이 제품도 한번 구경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또 도움이 될 만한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